우정으로 똘똘 뭉친 멋진 여섯 남자 신화. 오랜만에 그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즐거운 이야기가 있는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화 멤버들이 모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이곳은 양평동의 한 음식점이었는데요. 맛있는 냄새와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고기. 때마침 신나는 고기 파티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무슨 회식이라도 있는 걸까요?
오늘 무슨 뭐 회식하시나 봐요?
오랜만에 모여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뭐 고기도 먹으면서 그러는 그런 씬이에요.
제가 듣기로는 CF라는데 삼겹살 CF인가요?
저희가 즐겨 먹는 음료수.
아, 음료수 CF.
콜라의 CF예요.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이어지는데 본의 아니게 전진 씨에게로 시선이 모아졌습니다. 재치 있게 위기로 모면하고 결국 멋지게 음료수를 나눠 먹는 멤버들 역시 신화답죠?
여섯 명의 멋진 남자 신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잘 지냈습니다.
네. 콘서트도 하셨죠?
콘서트 했습니다.
반응이 어땠어요? 진짜
반응이 좋았습니다.
진짜 폭발적이었다고 들었거든요. 오, 이제 일본어 실력도 많이 느신 것 같아요.
私は 김 です. 저는 김동완 김입니다.
김입니다.
僕の趣味は
저의 취미는
뚜럽뚜럽 뚜럽뚜럽
따야야 풍송입니다.
먹는 광고는 힘들다고 하지만 신화에게만은 예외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는 멤버들. 그날은 오히려 지켜보는 스태프들이 더 괴로워했다고 하죠. 배도 부르고 이제 슬슬 장난을 치기 시작한 멤버들. 자, 이제부터 신화의 병 연주가 시작됩니다.
얘 못해. 시작.
고기 얼마 드셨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많이 먹었어요.
네, 아까 32분에 도전하신다고 그러시더니.
제가요?
시치미를 뚝 떼는 김동완 씨. 하지만 섹션 카메라를 피해갈 수는 없겠죠? 아주 잘 드시죠? 음료수만 마시고도 이 정도로 분위기 낼 수 있는 사람들이 또 있을까요? 아무도 못 말릴 만큼 흥이 올랐는데요. 옆 손님이 짧지만 강한 이 한마디, 신화 멤버들 그제서야 정신을 차립니다.
앞으로도 여섯 명이서 동시에 같이 찍고 싶은 그런 CF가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맥주.
우정을 주제로 한 그런 맥주인데 아까 살짝 예?
보험.
맥주 CF는 이해가 가는데 보험 CF는 뭐예요?
건강보험.
죄송합니다. 보험 CF 하고 싶었어요.
이거 필요 없어요. 왜요?
보험 CF 한번 하게 해주세요.
어떠한 개인 활동에 주력하실지 각자 계획 좀 알려주세요.
다음 작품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
미니 시리즈 신입사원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미니 시리즈 신입사원을 모니터.
다 예술 수밖에 없네요.
광고물이라도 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그 광고 얼굴이 덜 돋보이잖아요.
정규 앨범은 단독 콘서트 계획과 같이 예정 중에 있어요.
그 정규 1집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좀 녹음 중에 있고요. 아무튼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영화, 솔로 앨범 꼭 하고 싶네요.
앞으로도 저희 항상 좋은 모습, 변함없는 모습 계속 꾸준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여러분
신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